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69회차 최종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이게 조금 많이 많이 변했습니다. 네, 많이 많이 변했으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우선 댓글에 챔스의 현재 되는 팀과 안 되는 팀 알려달라 그래서 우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조, B조, C조, D조, E조, F조, G조, H조입니다. 혹시 요거 멈춰놓고 멈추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A 5초씩 할게요. B, C, D, E, F, G, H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하면 현재 조 1위 확정지은 팀은 바이에른 뮌헨밖에 없어요. 16강 진출 확정지었고 조 1위 확정지었고요. 꾸역승이 많긴 하지만 확정해서 남은 뭐 이제 편하죠. 올 시즌 얇은 depth로 인해 고전 중인 뮌헨에게 진짜 중요한 시간 벌었어요. 요 경기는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C조의 레알 마드리드는 16강 진출만 확정한 거고 아직 1위를 확정하지 않았는데 거의 1위 확정급이에요. 네. D조는 인테르 레알 소시에다드가 이제 16강 진출 확정 지어가지고 이 조는 끝났어, 16강. 그리고 이제 조 1위 결정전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G조는 맨시티랑 라이프치히. 맨시티가 조 1위를 무난히 할 것 같아서 3점 차이거든요. 네, 요번 경기 이제 라이프치히가 원정 가서 맨시티를 이긴다면 이제 모릅니다. 뭐 막 경기에 이제 득점력으로 승부를 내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맨시티가 조 1위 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요거 빼고는 아직 다 확정된 건 없습니다. 뭐 그리고 시드팀 1위가 돼서 시드팀이 되고 뭐 B시드팀 2위가 돼서 올라와가지고 뭐 이런 얘기 많은데요. 이게 의미가 없는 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B시드 팀 가는 팀 애들도 엄청 세요. 여기도 엄청 센 팀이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에 의미를 두지 마세요. 여기에 비중을 두고 베팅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조 1위. 조 1위보다는 16강과 리그 성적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16강 갔으면 그 다음에 리그 성적이에요. 네. 지금 유로가 걸려 있어가지고 이게 유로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올림픽도 있거든요. 이게 큽니다. 생각보다 그게. 그래가지고 경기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을 최대한 관리해 주는 게 낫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현재 순위로 이렇게 매겨봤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소시에다드가 그럼 B시드 팀들이 소시에다드 만난다고 뭐 쉽게 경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시에다드가 인테르를 꺾고 1위를 한다는 건 그만큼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과 지위 그리고 선수들 질이 높다는 거예요. 네. 이 성적을 보고 해야지 그 팀 네임 밸류만 생각해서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B, 시드 B에 인테르가 있는데 그러면 A 가가지고 바이에른이랑 인테르, 맨시티랑 인테르 재밌게 하겠죠. B에 네임드 많이 없는 유럽 전체에서 16개 팀을 뽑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B라고 뭐 만만치 않은 팀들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조 1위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어요. 되면 좋은 거고 그것보다 리그 성적이 더 중요합니다. 내년에도 챔스 가야 되잖아요. 챔스가 돈이 얼만데. 그냥 여러분들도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정리를 해드렸고 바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는 이제 요 경기들을 할 건데요. 이제 라치오 셀틱을 먼저 보면요. 라치오가 현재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네, 감독 교체를 고려 중이고, 사실 보강입니다. 보강을 못하는 거는 구단주 문제지 감독 문제가 아니잖아요. 에? 월크 밀리코비치 사비치를 팔았으면 그 급을 와야지. 메꾸지도 않고 사비치가 빌드업 해주는 게 없으니까 그 공격한 애들 이모빌레도 힘이 빠지고 완전 팀이 망가졌잖아요. 주축이 팔렸으면 거기에 버금가는 선수를 데리고 와야지. 그러지도 않고 했다는 게 라치오가 지금 현재 성적을 유지하고 있지만 라치오가 현재 성적을 유지하고 있지만 라치오가 1위, 2위로 성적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 꾸역승이거든요.
페노르트랑 비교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득실차는 페가 더 좋아요. 경기 내용이 더 좋다는 겁니다. 셀틱이랑 그 경기도 사실 그 꾸역승이었거든요. 원정 가가지고. 현재 셀틱은 준비를 많이 했어요. 리그가 여유가 있다 보니까 로테도 많이 돌리고, 근데 지금 팔마가 아웃된 게 크긴 한데, 이 경기 잘못되면 파리가 경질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라치오 홈파를 믿고 일단 승무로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숄더는 줄일 거예요, 나중에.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페노르트랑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인데요. 우선 얘기를 좀 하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시메오네가, 죄송합니다. 이거 많이 옆으로 갔네요. 시메오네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팀을 맡아가지고 100경기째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 경기를 합니다. 이게 엄청 큰 기록이에요. 네. 왜 큰 기록이냐면, 이걸 해낸 사람이 벵거랑 퍼거슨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요. 1차전은 홈에서 했는데 내용은 졌지만 결과를 가져온 경기라고 했는데 내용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홈 경기이면 좀 더 그거보다 더 수준 높은 압박과 수준 높은 득점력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고요. 그래도 이겼죠. 예, 그게 바로 시메오네 축구입니다. 현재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2021-22 시즌 맨유 원정 승리 이후 아직까지 승리가 없어요. 챔스에서. 네. 한 시즌 동안 승리가 없었다는 거죠. 22, 23이니까 23, 24도 두 경기를 했으니까. 원정에서 그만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승리가 없을 만큼 챔피언스리그가 빡세다는 겁니다. 네. 요건 기자 내용, 회견 내용이고요. 데파이가 나올 수 있답니다. 산티 히메네스는 이제 페노르트의 중심 선수고요. 예. 이게 이제 페노르트 전술의 핵심이죠. 넓게 펼치고 역동적으로 끼고 민첩하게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공격을 풀어가는 팀이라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페예노르트는 이제 홈 경기장에서 강한 압박을 사용하고 홈 경기장의 이점을 최대한 이용하는 팀이에요. 이 페예노르트의 홈 경기장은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구장이고요. 여기 모든 중요한 경기는 다 여기서 열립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 상암 경기장 같은 곳이에요. 그만큼 팬들의 자부심도 크고 그 열성적인 응원이 받쳐주는 곳이죠. 예. 경기장도 구조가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원정을 와서 그렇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패승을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패승 100경기라는 기념비적인 경기에 이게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무승부로 했는데 좀 더 생각해 볼 생각이에요. 요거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경기는 PSG랑 뉴캐슬 경기인데 조금 비워놨습니다. 이 경기는 사실 뉴캐슬이 많이 빵꾸가 나긴 했는데 첼시 경기를 보고 난 다음에 느낀 점이 뭐냐면요. 뉴캐슬이 문제가 있어요. 확실하게 수비도 많이 엷어졌고 힘이 많이 빠진 게 보이는데 첼시가 결정적인 순간에 골을 매듭짓지 못한 게 그 경기를 끌려가는 그게 돼버렸죠. 물론 뉴캐슬이 자기 약점을 보완하는 전술을 잘 준비해 온 것도 맞지만 사실 경기에서 골을 먼저 넣었으면 저는 첼시가 이긴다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 PSG가 물론 뭐 문제가 좀 있습니다. 문제가 좀 있지만 홈이라는 것과 여기에서 결정력이 뛰어난 음바페가 있다는 걸 생각하면 저는 이 경기는 확실하게 PSG 쪽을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1차전을 조금 비교를 해볼까요? 사실 1차전 경기 결과만 보면 뉴캐슬 쪽으로 가는 게 정석입니다. 네, 1차전 경기 결과만 보면 뉴캐슬 가는 게 정석이고요. 예상 득점력은 낮았지만 이 4점을 냈다는 거는 그만큼 결정력이 좋았다는 거죠. 네. 골 점유율은 뭐 제가 거듭 얘기하지만 이 축구 자체가 그런 거라서 이건 그냥 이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효 슈팅이 많다는 것은 확실하게 문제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수비에. 자, 중요한 거는 라인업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캐슬에 토날리 없죠. 사르? 사르 있습니까? 사르? 댄번 없고 여기에 완전 드러냈어요. 예. 이번 경기에 못 나오는 선수들이 일단 키퍼 나바스는 뭐 못 나와도 되고, 여기 보시면 멘데스는 뭐 1차전에 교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넘어가고, 멘데스는 넘어가고, 흰밥, 파리 생제르맹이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뉴캐슬 봐야죠. 예, 댄번 안 나오죠. 댄번 안 나오죠. 토날리 안 나오죠. 보트만 빠졌죠. 거기에 타겟, 메타겟도 없습니다. 머피도 못 나와요. 반스도 못 나오고. 지금 여기에 그래도 고든 이상 알미론이 건재하게 나온다 준다는 게 진짜 좋네요. 예. 토날리가 빠지는 게 진짜 큰데 머피 못 나오고요. 알미론 대신 뭐 알미론이 해준다 치고, 예. 메타겟 못 나온 거 뭐 고든으로 바뀌었다 치고, 그나마 꾸리긴 꾸리는데 많이 빠지. 이 수비는 진짜 완전, 예, 수비는 완전 박살났죠. 예. 보트만이 빠지는 게 제일 큽니다. 예, 뭐 그 1차전에도 보트만은 없긴 했는데, 보트만이 1차전에 없었나? 보트만이 없었네요. 1차전에 없긴 했는데, 반스 뭐 보트만은 원래 없었으니까. 보면 너무 많은 선수들의 그 있고 원정 경기라는 점도 있고요. 뉴캐슬이 또 첼시를 상대로 힘을 많이 뺐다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걸 다 해가지고 요 경기는 PSG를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예. 경기가 계속 어려운 경기가 나오는데, 이제 그 다음 경기는 바로 밀란과 도르트문트입니다. AC 밀란은 미드필더가 약해요. 그래서 고전하는 건데 지금까지 잘 버텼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2조에서 16강에서 밀란은 탈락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미들지 그나마 희망을 생각하면 치크가 돌아왔다는 거, 미들에 힘이 생기죠. 예. 얘가 있고 없고가 엄청 크거든요. AC 밀란이 버티는 거는 뛰어난 측면 공격 스피드와 힘을 가진 그 지루에 버텨주는 거, 그 수비진이 좋다는 거예요. 가운데는 별로예요. 예. 가운데는 별로인데 치크가 돌아오면서 가운데도 어느 정도 힘이 생겼다는 점에서 이 경기가 희망을 가진 것 같아요. 지지는 않을 거지, 제 생각에. 도르트문트한테. 도르트문트도 좋은 점이 있죠. 퓔크루크가 요즘에 감각이 오고 컨디션이 엄청 올라왔어요. 경기 되게 잘해요. 하지만 원정 경기 쉽지 않죠. 돌무는 밀란과의 홈 경기 때보다 팀 능력이 상승했습니다. 지금 시즌이 하면 할수록 강해져요. 왜냐면 도르트문트는 선수들을 많이 팔았죠.
그리고 또 어린 자원들을 많이 복귀시켰습니다. 올렸습니다. 아직 이게 팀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라서 그런데 뭐 매년 이랬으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거는요. 산시로 경기장도 8만이고 지그날 이두나 경기장도 8만이에요. 경기장 엄청 크고 좋습니다. 네. 두 경기장 다 가보고 싶은데 특히 뭐 산시로는 가면 이제 밀란이랑 인테르 더비 때는 절대 못 가겠죠. 네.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갈 거야. 아마 표사도 안 들여보내줄 거예요. 네. 그런 게 있고, 제 생각에는 경기장이 엄청 크기 때문에 거기서 주는 압박감 같은 게 있는데 도르트문트는 자기 경기장도 엄청 크니까 그런 거는 조금 다행이고, 네, 그런 건 좀 다행이고, 이 두 경기장 다 가보는 게 소원입니다. 한 주는 이탈리아에 있으면서 산시로 구경하고 다음 주는 이제 도르트문트에, 예, 지그날 이두나 파크 가가지고, 예, 경기 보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그게 꿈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무승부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네, 치고받고 하다가, 예, 밀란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다만 이 부상에서 바로 복귀해가지고 경기력은 살아있던데 이거 도르트문트 상대로 도르트문트는 압박이 좋으니까, 예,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 경기는 도르트문트다. 그냥 팀 풀 전력으로 팀을 비교하면 AC 밀란이 위긴 한데 AC 밀란이 현재 상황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예, 보강을 좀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피올리 감독이 그래도 뭐 이런 팀을 이끌고 계속 잘 했으니까, 네, 고기 믿고 가는 겁니다. 믿고 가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심각하게 고민하는 경기가 레알 마드리드랑 나폴리예요. 레알 마드리드는 급하지 않거든요. 근데 나폴리는 마짜리 감독이 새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작년에 하던 축구를 그대로 합니다. 스팔레티 축구를 연구했다 그랬는데 자기가 그거 그대로 해요. 그러니까 작년 나폴리로 돌아왔어요. 갑자기 경기력이. 그러니까 그 작년에 그 잘 되던 그 스쿠데토 들었던 팀을 망쳐놨던 거예요. 감독이. 감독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마짜리가 자기 스타일은 아니지만 스팔레티 축구를 연구해가지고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살짝 이변, 레알 마드리드는 급하지 않거든요. 지금 뭐 대표팀 왔다 갔다 하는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필요한 게 문제인데 로테를 돌리면 이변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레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올려놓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경기가 아니고 이제 바르셀로나 포르투는요. 테르슈테겐과 가비가 없는 바르셀로나가 걱정입니다. 원래 승 받고 가야 되는데 포르투는 올 시즌 공격력이 문제지 수비는 좋거든요. 치고 받고 하면 요거 무승부도 한번 생각해 볼 이변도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기본 가락구는 승이죠. 네, 기본 가락구는 승인데 이거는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바르셀로나가 1차전에서 풀 전력으로도 포르투의 수비진에 고전을 많이 했거든요. 예, 수비진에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하기 때문에 한 골 먹고는 이제 포르투가 공세를 취했죠. 네, 공세를 취했는데 이 모든 거를 보면요. 일단 이 경기에서 포르투가 지지만 않으면 다음 경기 이제 뭐 샤흐타르를 만나는데 홈에서 만나기 때문에 여유가 있거든요. 샤흐타르를 홈에서 만나기 때문에 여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샤흐타르와 홈 경기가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여유가 커요. 이상한 게 광고를 떠가지고 죄송합니다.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포르투가 지지 않는 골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유리합니다. 이럴 경우 뭉치고 있다 한 골 넣어서 이기면 좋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이변 가능성도 상당히 크게 봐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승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저는 승 빼고 무승부를 갈 생각이긴 한데 폴더가 너무 많죠. 네, 폴더 줄여야 되는데 예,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렇고 막판까지 연구할 게 많네요. 갈라타사라이는 맨유 경기는 제가 이 맨유 패를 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제가 맨유 팬이라서 그런 거 아니고요. 예, 맨유를 뭐 싫어하진 않아요. 근데 이 경기에서 맨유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맨유가 16강 가는 거 보고 싶습니다. 네, 비기면요, 진짜 맨유를 암울해요. 네, 맨유를 암울합니다. 네, 비기면 뭐 다음에 뮌헨을 만나는데 이기고 뮌헨 만나는 거랑 비기고 뮌헨 만나는 거랑 지고 뮌헨 만나는 거는 천당, 현실, 지옥. 그나마 현실성 있게 비긴? 아니요, 이겨야 됩니다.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갈라타사라이가 선수 구성이 좋아요. 나이가 들긴 했지만 한 경기 카바칠 능력이 되는 선수들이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이 경기는 이거는 모험입니다. 모험. 네, 승무패로 지고 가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2부 분석도 마치긴 하는데 깨름직하네요. 이번 챔스 조별 예선을 대상으로 한 승무패는 2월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2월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데 1등이 막 200명 나오진 않을 거예요. 90명 나올 가능성은 있는데 그거는 이변 없이 치러졌을 때고 제 생각에는 짭짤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연구 잘 하셔가지고 이거 말고 뭐 다른데 뭐 잘 맞추시는 분들 방송도 들어보고 이거 조합해가지고 라인 잡아가지고 승부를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1부, 2부 모두 마쳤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2부가 많이 최종 분석이 많이 늦게 올라가는데 늦게 올라가도 여러분들께 뭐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전 프로토 소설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